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조금 더 좋은 칼라, 칼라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그리고 칼라의 근원 칼라를 우리가 뽑아내서 어, 하이라이트 영역에 아니면 우리가 필요한 곳에 컬러를 매칭하는 그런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어, 원본의 사진을 살펴보죠. 어, 우리가 요런 칼라를 지금 조금 더 좋은 칼라를 조금 선택을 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이 칼라가 옐로우가 껴있는 것 같지만 어, 정확히 따지면은 레드가 살짝 껴있는 옐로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옐로우를 어떻게 구분하는지도 우리가 잘 알아야겠죠. 그래서 지금은 옐로우라고 문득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레드 옐로우라고 하는 걸 정확하게 명확하게 우리가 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눈을 만들기 위해서 어, 에이치에스비 슬라이더라고 하는 어, eyedropper tool을 찍어서 살펴보시면 알지비로 되어 있죠. 지금 형태는. 이것을 에이치에스비로 보게 되면 이 칼라가 어느 각도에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어, 이렇게 반을 끊어내면 예, 프로그램을 하나 열어야겠군요. 자, 지금 이 칼라를 보게 되면 이 칼라가 대략 몇 도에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자, 레드가 있고 우리 색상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죠. Cyan, cyan, 그리고 옐로우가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그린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블루가 있고, 이쪽에 아, 어, 마젠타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얘네들은 각도가 육십 도 각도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육십 도 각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섯 개가 아, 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레드 옐로우라는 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찍어보면 나오죠. 사십구 도라고 찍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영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은 삼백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확한 옐로우 값은 몇 도가 되는가요? 여기가 육십 도에서 반을 끌어서 가니까는 삼십 도가 되겠죠. 그쵸? 삼십에 육십을 더하고, 뭐 좀 복잡할 수 있겠는데, 삼십 도가 있고 여기까지가 삼십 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정확하게 yellow 값은 육십 도가 yellow가 되는 거죠. 그럼 사십구 도면은 약간 이쪽에 있겠죠. 그러면은 yellow의 yellow가 이만큼을 차지한다면 사십구 도가 요쯤에 있다면 여기는 red의 색이 조금 포함되어 있는 그 공간이 되겠죠. 그렇게 돼서 얘는 얘 컬러를 우리가 정확하게 부른다면 red가 살짝 껴있는 yellow다. 그래서 red yellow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yellow를 좀 더 표현을 잘하고자 한다면 red를 빼내야겠죠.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한 yellow가 우리는 이곳에다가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찍어서 보시고 color picker를 열어서 보시면 정확한 yellow의 각도는 지금 오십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우리가 yellow를 만들려고 합니다. 완전 yellow 육십 도겠죠. 여기 육십 도. 육십 도의 brightness는 백으로 잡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 색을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이 색의 에이치에스비 slider는 육십 도라고 했던 거죠. 육십 도. 어, 색상 안에 그 도, 그 각도가 육십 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준으로 삼아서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지금은 사십 도와 백 도와 구십사 도입니다. 약간 red가 낀 red yellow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컬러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거는 selective color를 열어야겠죠. 일단 selective color를 열어서 지금 red가 살짝 껴있는 yellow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red의 값을 absolute를 선택하고요. red의 수치를 빼줘야겠죠. red를 빼주기 위해서는 cyan이 보색이죠. 그래서 이게 이쪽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각도가 올라가면서 색이, 색이 들어가기 때문에 씨엠와이케이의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색이 들어감으로 해서 brightness, 밝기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붉은 값은 빼냈지만 밝기가 어두워진다라는 거를 명심하시고요. 그러면 밝기를 나중에 올려줘야겠죠. 자, 최대한 뺄 수 있는 각도 쭉 올립니다. 오십구 도까지 넘어갔네요. 오십구 도까지. 그러니까 yellow가 딱 올라옵니다. 우린 육십 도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곳에다 yellow를 더 집어넣고 살짝 집어넣고 다시 yellow로 넘어옵니다. Yellow에서 yellow 값을 추가시켜 줘야겠죠. 자, yellow를 추가시켜 주는데 추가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magenta를 살짝 빼면은 이 여기 yellow에서의 붉은 값은 얘네들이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yellow에서는 빼줘야겠죠, 얘네들을. 그래서 육십 도 각도로 나왔고요. 여기서 우리는 밝기만 밝아지면 되겠어요. 자, 커브를 열어서요. 밝기가 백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올리고요. 수치를 올렸더니 팔십사, 밝은 값에 레벨 값을 쭉 올려줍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형태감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올려야겠죠. 형태가 무너지면 스톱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백이 가까운 수치가 기준이 되지만 형태가 이렇게 무너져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형태가 살아있는 부분까지만 수치를 올려줍니다. 자, 얘네들도 올리고요. 자, 이렇게 올려주면 우리는 이 상태에서 옐로우의 절대값을 이쪽에다가 아, 우리는 집어넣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룹을 만들고 Add Layer Mask, invert를 하고요. 자, 붉은 값이 빠져있는 옐로우를 이용을 해서 하이라이트 영역을 구성을 하면 색이 훨씬 더 살아 움직이겠죠. 붉은 값이 빠진 완전한 옐로우에 가까운 색으로 우리가 구성을 시켰습니다. 물론 이 값도 좋겠지만 조금 더 극적인 모습, 컬러를 구성할 수 있는 힘이 우리가 이제 생기게 된 거죠. 예, 옐로우를 결합시킬 수 있다. 레드 옐로우 부분을 빼내서 완전 옐로우로 부각을 시켜서 좀 더 생동감이 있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색이 살아 올라오죠. 완전, 완전 옐로우기 때문에 그렇겠죠. 예. 아주 잘 살아 올라왔습니다. 색을 정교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겠죠. 예, opacity를 좀 줄여서 자연스럽게 연결하겠습니다. 한 육십팔 도니까 가장 잘 어울리네요. 다음 예제 보겠습니다. 자, 요런 예제도 마찬가지죠. 색의 절대색을 선택을 해라. 절대색이라고 하는 건 원색이죠. 원색이 가장 강한 색입니다. 가장, 어, 색이 풍부한 색이 되겠죠. 원색을 한번 살펴본다면, 어, 완전 옐로우, 완전 레드, 색의 대표색들이 있죠. 마젠타, 이런 값들이 되겠습니다.
어, saturation과 brightness가 백 퍼센트고 각도만 달라졌을 때 가장 강한 색은 백 퍼센트의 채도와 백 퍼센트의 brightness, 밝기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 각도에서 가장 강한 색이 되겠습니다. 원색에 가까운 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색도 좀 밋밋하죠. 어, 여기 요 하이라이트가 진 영역의 색을 좀 더 살려보겠습니다. 색으로 살려보겠습니다. 컬러의 대비가 되겠죠. 강한 채도와 강한 brightness를 가지고 있는 원색에 가까운 색이요. 자, 선택을 했더니 지금 cyan의 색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둡게, 지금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어둡게 보이죠? 이럴 때는 dark cyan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두운 cyan이다. 어둡게 되면 채도도 떨어지게 되죠. 물론 이렇게 채도가 밝으면서도 떨어지는 것도 있죠. 예. 이거는 밝으면서 cyan은 light cyan이 되는 거고요. 얘는 오리지널 cyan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밝기는 밝은데 채도가 떨어져 있는데 채도까지는 뭐 얘기 안 해도 되겠고요. 어, light cyan이다, dark cyan이다, 요런 정도만 구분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채도의 밝, 어, 채도가 탁하냐 맑으냐는 색을 통해서 우리가 나중에 익힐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컬러를 선택하고요. 봤더니 cyan인데 밝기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미만이 되면은 darken이라고 하는 cyan이라고 이렇게 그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어요. 너무 확장을 시키면 컬러가 어려워집니다. 백칠십구 도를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뭘 만들 겁니까? 백으로 칠 겁니다. 백, 또 백. 얘가 완성형의 컬러가 되겠죠. 지금 이 색에서 가장 강한 컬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찍어 놓고요. 메모를 하셔도 되겠고, 그리고 우리가 작업해야 될 대상은 삼십칠과 육십구입니다. 이미지의 형태감이 사라지면 안 된다 그랬죠. Selective Color를 열고 얘가 대표되는 컬러는 cyan이었죠. Cyan에 가서 saturation 요 각도를, 아, brightness와 saturation을 올려야 되는군요. 각도는 똑같은 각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Saturation, Hue Saturation을 열고요. Cyan을 만들고 cyan을 선택하고 채도값을 끌어올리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형태감이 무너지지 않게 해줘야겠죠. 형태가 무너지면 어, 채도를 올리는 것을 멈춰야 됩니다. 노이즈 발생되는 거 확인하고요. 자, 육십구 퍼센트가 지금 상태 이 사진에서는 형태감이 사라지지 않는 선에서는 지금 이러니까 사라지죠. 이러면 백이라고 해도 백까지 안 가도 되는 겁니다. 원래 형태가 사라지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떨구고요. Brightness 백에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커브를 열고요. 형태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형태가 무너지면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 사진에서는 구십 퍼센트, Saturation은 오십육과 구십, Saturation을 더 올렸더니 형태가 무너졌었죠. 자, 요때 또 팁이 있죠. 예. 어, 씨엠와이케이 컬러로 가서 요걸 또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에이치에스비로 살펴볼 겁니다. 자, 어, 요 두 개의 값으로 그룹을 만들고요. Invert를 시키고 브러쉬로 이 부분을 살리게 되면 이 부분의 컬러가 확 올라오겠죠. 색이 올라옵니까? 예, 같은 각도에서 있었던 애들이기 때문에 하이라이팅으로서 충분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진이 훨씬 더 확 살아나는 컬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살아납니까? 주변을 어둡게 만들어 볼까요? 이 패턴만 익히게 되면 여러분들은 세계 거의 최절정 전문가가 되기, 초절정 전문가가 모두 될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된 겁니다. 이제 열심히만 하시면 좋은 컬러 구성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이게 바로 실전 이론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실전 이론이죠. 작업을 통해서 어, 실전, 실전에서 사, 사용할 수 있게끔 우리가 이 이론이 정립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더 살아있는 칼라 언제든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예제 볼까요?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옐로우 색이 있지만 레드 옐로우가 살짝 껴 있습니다. 한번 각도를 살펴볼까요? 한번 찍어서 보시면 찍어서 보시면 에이치에스비 hue 값을 볼 수 있죠. 오십이 도에 가깝습니다. 완전한 yellow는 육십 도라 했죠. 육십 도가 완전한 yellow입니다. 그래서 우린 육십 도를 가볼 겁니다. 여기다 육십 도, 백, 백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뭐 굳이 뭐 이렇게 찍을 필요는 없지만 네, 이렇게 놓겠습니다. 일단 기준점이 이거 없어도 되겠죠. 육십과 백, 백 익숙해지면 육십과 백, 백이 완전한 yellow라는 사실이 있죠. 자, 그래서 Selective Color를 열어서 red 값에서 Absolute checking을 하고 red를 빼주면 각도가 어, 넘어가고 있죠. Red를 빠지니까 yellow에 가까운 각도로 오고 있고요. 오십칠 더 올려서 잘 안 올라가면 거기서 멈추고 다시 yellow로 가서 yellow를 이렇게 추가시켜주면 되겠습니다. Magenta를 빼주면 완전히 yellow 확 올라와요. 지금 어, saturation과 brightness 값이 좀 올라가면 되겠죠. Saturation을 열고 yellow죠. 지금이 yellow의 saturation 올릴 때 주의할 거는 형태감이 무너지지 않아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백이 올라왔습니다. 금방 올라오죠. 형태감이 사라지지 않는지 확인하고요. Brightness 값은 커브로 잡겠습니다. 살짝 올리고 팔십구 이쪽에 밝은 부분을 더욱 밝게 올렸더니 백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형태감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올려야 된다는 거죠. 그룹을 만들고 Add Layer Mask invert를 합니다. 붉은 yellow를 뺀 아주 밝은 yellow를 highlighting 파트나 강조해야 될 부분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훨씬 더 컬러감이 살아나겠죠. Red yellow가 주변에서 잡아주고 센터 부분을 좀 이렇게 yellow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될 부분에다가 이제 주게 되면 훨씬 더 꽃의 형태들이 잘 살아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 예제 보겠습니다. 어, 요것도 마찬가지죠. 훨씬 더 살아있는 느낌, 더 좋은 컬러, 뭔지 컬러가 좀 죽어있는 느낌이 들죠. 우리가 이렇게 생동감 있게 만들어 봤는데 생동감이 있는 컬러는 어떤 거다? 우리는 알게 됐습니다. 살아 움직이는 컬러는 원색에 가까운 컬러, 가장 강한 아, 밝기와 가장 채도가 높기 때문에 채도가 높다는 뜻은 채도가 맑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맑고 밝으면서 색을 그대로 유지했기 때문에 훨씬 더 어, 강하고 건강한 느낌 표현이 나올 수 있겠죠. 음식 사진 리터칭 할 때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 번을 찍었는데 각도가 팔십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팔십 도의 각도는 어느 정도의 위치냐면, 예, 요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서, 어, 그린으로 가게 되면 그린 컬러가 굉장히 더 강한 원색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 각도를 조금 이렇게 수정을 해주고 쭉 올리게 되면 색의 대비가 일어나죠. 예. 백, 백만 유지시키면 되겠습니다. 백이십 도로 정확히 잡고 가겠습니다. 백이십 도 각도, 물론 캡처를 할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놓겠습니다. 오케이를 누르고요. 마찬가지로 Selective Color를 열어서 살짝 껴있는 부분이 얘네들 각도가 옐로우가 좀 들어가 있는 그린입니다. 그래서 옐로우 그린이 되는 겁니다. 옐로우 그린이기 때문에 옐로우에 가서 옐로우를 빼줘야겠죠. 그래야 각도가 백이십 도에 가깝게 갈 수 있겠습니다. 옐로우를 쭉 빼고요. 그린을 집어넣습니다. 마젠타의 보색이 그린이죠. 자, 지금 구십일 도까지 넘어왔네요. 자, 그리고, 어, cyan을, cyan을 집어넣게 되면 점점 우리가 원하는 색군으로 넘어오고 있죠. 네, 넘어왔습니다. 더 안 넘어오면 멈추시고 이쪽에 있는 그린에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린을 또 추가를 시켜주고요. 그린에 블루를 추가를 시켜주면, 그린에 블루를 넣어주면 이쪽에 있는 애들이 이 색에 의해서 이쪽으로 당겨져 오게 되겠죠. 예, 그런 것, 그런, 그런 패턴입니다. 이 Selective Color가 빼줬기 때문에 밝기는 또 올라가고 살짝 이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자, 이제 또 cyan을 더 추가시켜 주니까, cyan을 추가시키면 왜 그린이 많이 됩니까? 얘 색을 넣으니까 이쪽에 있던 애들이 이 색을 부어 넣음으로써 이쪽으로 당겨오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 도에 가깝게 지금 오고 있는 겁니다. 다 그런 원리입니다, 이게.
그래서 Selective Color가 포토샵의 마지막 컬러의 컬러를 마스터하는 마지막 파트가 되는 겁니다. 이 색상환을 모르면 이런 내용을 만들지 못하겠죠. 자, Hue Saturation은 Saturation을 열어서 Saturation의 단점이 있었습니다. 단점은 형태감이 무너진다는 사실입니다. 형태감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만 우리가 살짝 갖다 쓰면 되는 거죠. 오십사 퍼센트를 지금 최대한 백 퍼센트에 가깝게 가겠습니다. 형태가 무너지면 바로 스톱을 해야겠죠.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칠십팔 퍼센트 더 올렸더니 형태가 무너졌죠. 그러면 내려야 됩니다. 요 선이 지금 이 선, 이 사진에서는 최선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일 퍼센트 brightness 구십일 퍼센트를 만들기 위해서 밝기를 올리겠습니다. 지금 구십일 퍼센트인데요. 백 퍼센트에 가깝게, 하지만 형태는 무너지지 않게. 네, 아, 물이 백 퍼센트 물이군요. 여기가 지금 빠지죠. 예, 사라지고 있습니다. 형태가. 그래서 구십오에서 무너지지 않는 선 구십육 퍼센트 최선입니다. 그룹을 만들고요. Add Layer Mask invert를 하고 살려보겠습니다. 이제 싹 살아나겠죠. 요렇게 구성, 여기만 이제 맑은 채도가 가지고 있는 색을 이쪽에 이렇게 살짝 뿌려내도 좋은 작업의 패턴이겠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면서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다 칠해보죠. 예. 음, 아주 먹음직스럽게 아주 건강한 색으로 탈바꿈이 됐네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의 색을 썼기 때문에 이쪽도 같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어디서 우리가 이렇게 배우거나 할 수 없는 그런 영역입니다. 자, 보시죠. 너무 강하면 이미지의 원본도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색을 구성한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지와 잘 어울려야겠죠. Opacity를 조절해서 가장 좋은 수치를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 구십 퍼센트에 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치를 집어넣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훨씬 더 좋아졌나요? 어, 이때 주의할 것은, 어, 이, 이 키위의 원래 색도 잘 알고 있으면 더 좋겠죠. 예, 원래 가지고 있는 색에서 너무 동떨어진 색을 만들어내면 안 되겠죠.
자, 이상으로 어, 컬러의 원색, brightness 백과 그리고 saturation 백에 가까운 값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훨씬 더 좋은 컬러를 구성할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여러분이 촬영된 거, 작업해야 될 이미지, 사진들이 좋다고 하지만 더 좋은 컬러가 엄연히 존재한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좋은 값으로 다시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